안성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크게 이제 투자하신 거죠. 리스크를 안고 김보라라고 하는 정치인한테.
아유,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예, 제 책을 이렇게 읽고 계십니까?
아니, 또 오신다 그러는데 예의상 어떤 책을 쓰셨나.
고맙긴 한데,
제가 그 대통령의 글쓰기는 읽었거든요.
예, 아, 예,
근데 제가 사실 이거 못 읽어봤었어요. 근데 오신다 그래서 어떤 책?
예. 요즘 아주 핫한 책입니다.
아, 네.
예, 베스트셀러.
많이 읽어주세요. 핫한 책입니다.
예.
네. <laughs>
<laughs> 정말 늦게나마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말 되실 분이 이제 되신 것 같고, 안성의 입장에서 저는 천만다행인 것 같고요.
안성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크게 이제 투자하신 거죠. 리스크를 안고 김보라라고 하는 정치인한테. 사실은 이렇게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다른 지방의 도시들보다 이제 안성이 좀 낙후되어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정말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운 선택을, 위험이 있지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냥 파격적으로 좀 하셨네, 여성 시장.
네,
근데 뭘 많이 이렇게 벌리시던데, 제가 들어보니까 그 그린 뉴딜, 안성형 그린 뉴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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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린 뉴딜도 어려운데, 거기 또 안성형은 또 뭔지,
<laughs> 네, 네. 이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가 60년대, 70년대 이제 개발 붐이 일어났을 때의 도시화, 산업화에 대한 이제 로망들이 있어요. 안성 분들은 아직도.
예,
근데 이제 그런 방향으로 발전 방향을 잡았을 때 안성이 다른 지자체에 비해서 더 잘 살 수 있거나 우리가 또 미래지향적인 방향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조금 늦었지만 다른 도시하고는 다르게 이미 실패한 길을 왜 갈 필요가 있냐.
다른 길을 가자. 음,
우리는 새로운 길을 가자. 그게 후발주자에 갖고 있는 장점 아니냐.
음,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음. 예를 들어 구체적으로 뭐 예를 든다면 손에 잡히질 않아서.
가장 큰 거는 이제 농업과 관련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수도권이지만 아직도 안성은 농업에 대한 기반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수도권 인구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줄 수 있는 이제 농업을 기술과 이제 결합해서 뭐 스마트팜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친환경 농업들, 이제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게 있고요.
음, 음, 어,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안성에 이제 좋은 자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자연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힐링할 수 있고 여유롭게 산, 네, 그렇죠.
그러면 관광 뭐 그런 건가요?
그렇게 하고, 그럼요.
아, 그런 것도 다 그린 뉴딜이구나.
자연과 역사, 문화 이렇게 이제 합쳐서 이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가는 게 다른 이제 도시의 그린 뉴딜하고 좀 다른 거고요.
근데 여기 그 슬로건이 그 우리 시장님께서 만든 게 더불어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풍요도 들어가고 그 두 마리 토끼를 그렇게 다 잡을 수 있어요?
네. 네. 풍요로운, 네, 네. 네.
더불어 잘 사는 풍요로운 안성?
풍요로운 안성. 네, 네.
그런 거죠.
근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냐고 질문을 하시는데 두 마리는 함께 가는 세트거든요.
음,
그러니까 풍요로우려면 나만 잘 살아서는 풍요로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가장 우리나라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소득 격차가 심해지면서 사회가 이제 불평등이 심해지는 게 이제 문제잖아요. 사회가 불평등이 심해졌을 때는 잘 사는 사람은 그럼 행복할 수 있냐? 그렇지 않거든요.
음, 음.
불안하죠.
나중에 정말 하면 사회 불안이 되면 오히려 잘 사는 사람의 발목을 잡힐 수 있죠.
네. 네, 그럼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두가 풍요롭게 잘 살려면 함께 잘 살 수밖에 없어서 두 개는 이렇게 세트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붙인 거죠.
그러면 더불어서 풍요로운 그런 안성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이제 뭐 아까도 말씀하신 여러 가지 것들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제가 들은 게 안성 테크노시티?
네. 네. 네, 네. 아, 네, 네.
안성 테크노밸리?
아, 안성 테크노밸리 산단. 네.
그게 어디에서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제 양성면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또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려면 일자리들이 이제 필요하죠. 그랬을 때 이제 좋은 기업이 들어오려면 좀 좋은 산업단지들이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데, 안성 주변에 보면 평택에 이제 삼성이 들어오고 용인에 이제 하이닉스가 들어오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주변에 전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굵직굵직한 이제 반도체 대기업이 들어오고, 안성에 있는 폴리텍 대학이 반도체 인력 양성 특화 대학이에요.
음, 아,
그래서 이곳에서 이제 이 수도권하고 충청권에서 일하는 반도체 전문 인력들을 이제 교육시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안성이 반도체 협력 업체들이 들어오기에 이제 가장 적합한 지역이죠, 지형적으로.
그렇겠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협력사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산단을 조성하는데, 안성 규모로서는 이제 지금 민간하고 합작해서 한화랑 합작해서 하는 거거든요. 제일 큰 규모의 이제 산단이 양성에 이제 들어오는 걸로 지금 심의가 다 통과됐어요.
네. 아니, 그런 사업들 하시려면 제일 필요한 게 뭐 예산이고 돈을 끌어오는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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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것도 잘하십니까?
제가 돈에 좀 이렇게 인연이 있는 게, 요번에 이제 8월 초에 비가 엄청 많이 왔잖아요.
네. 수혜가 엄청났죠.
네, 안성이 대표적으로 이제 비가 많이 왔거든요. 언론에 이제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당대표님, 지금 현재 이제 당대표신 이낙연 대표님, 분야의 장관분들 다 왔다 가셨어요.
예,
그리고서는 이제 수해도 5일 만에 특별 재난지역으로 경기도에서 이제 유일하게 이제 재난지역 선포되면서 저희가 한 900억 정도의 이제 복구 예산을 이제 책정을 받았고, 그 중에서 한 600억 정도를 이제 국비를 받았거든요.
예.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이제 공도에 안성의 3분의 1의 인구가 사는 곳인데, 네네, 들어오시는 초입에 봤던.
그 아파트 단지요? 예, 예.
근데 거기가 이제 문화시설이나 이런 뭐 복지 이런 시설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큰맘 먹고 시비 들여서 국비 없으면 시비로라도 한다. 그래서 이제 300억을 들여서 청소년부터 어르신까지 다 함께 할 수 있는 문화 복지 시설을 이제 만드는데, 네네, 맞습니다.
그 시민청이라는 그거예요?
네, 네, 네.
공도 시민청?
근데 이제 경기도에서 그 특별교부금을 공모 사업으로 해요.
예.
그래서 이제 1등 하면 100억 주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가 본선에 들어갔어요.
오,
그래서 일단 60억은 확보했고요.
아, 지금? 오,
내일 4시 10분에 제가 직접 가서 발표할 거거든요. 1등 하면 100억 받아요.
그 이 방송이 나올 때는 결정이 났겠네요.
이미 결정 나는 거죠. 내일 바로 그 자리에서 결정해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지금 하는 공간이 지금 여기가 들어올 때 보니까 위카페라고 돼 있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우리 여기 이제 직원분이 회의를 했는데 이름을 위 카페로 짓기로 했다고 웬만하면 그걸 꼭 반영해 줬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뭐 그럼 그러세요 이제 그랬는데, 예, 맞아요.
그렇죠. 크게 대세지장을 쓰네요.
우리가 함께 이렇게 만들어가고 뭐 우리 거다 뭐 이런 의미의 이제 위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럼 이 공간에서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가 이제 시장 면담 오시는 분들 대기 장소였어요.
아,
그래서 벽면이 다 이렇게 오래된 나무로 부담스러운 그런, 그리고 시장하고 면담 약속이 잡힌 사람만 와서 대기하는 장소였었거든요.
음, 음,
와서 보니까 너무 공간이 아까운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시청이 너무 이제 좁다 보니까 편하게 직원들이 와서 얘기하고 또 자기를 찾아온 손님을 만날 수 있는 공간도 많지 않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 오시는 주민분들도 좀 시간이 남으면 어디 갈 곳이 없어서 그럼 이 공간을 좀 편한 그런 카페처럼 네, 만들자 그랬더니 저희 회계과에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어요.
음. 소통의 공간이군요.
그래서 여기 저희 원래는 좀 더 각종 차나 뭐 이런 것들도 좀 갖춰 놓으려고 그랬는데 요 바로 옆 건물에 자활센터에서 운영하는 찻집이 있어요.
음, 찻집이 있군요.
그러니까 이제 경쟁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는 자활하시는 분들이 돈 벌어야 되는 데인데, 그래서 딱 기본 이제 차만 갖다 놓고 자유롭게 이용하시고 그렇게 하고 있죠.
그렇죠. 이 직원들이 많이 이용하나요?
굉장히 막, 아니요.
시장실 가까운 데를 안 오려고 그럴 텐데.
저도 그럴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이 와요. 그러니까 아침에 밥 못 먹고 온 친구들이 사가지고 와서 여기 렌지 있거든요. 렌지에 돌려 먹고 뭐 이렇게 중간중간에도 또 이렇게 시민분들도 그냥 왔다가 요즘 이제 학교 못 가고 카페에서 공부하기도 그런 젊은 친구들은 여기 와서 하루 종일 노트북 하다가 수업 듣고 그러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오.
그래서 의외로 많이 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무슨 저 주말에 직원들 그렇게 산행하고 괴롭히신다고.
그렇진 않은데요. <laughs> 괴롭히진 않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금북정맥에서 생태 탐방로를 만들어요.
<laughs> 예.
72km를 국비 받아서. 근데 제가 한 번도 거기를 다 안 가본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그랬더니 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발적으로 오시라고 해서 매주 일요일 날 가고 있어요.
아, 자발적으로. 어.
한 7km, 8km 이렇게 같이 걸으면서 자연도 보고 만들어질 생태 탐방로에 대한 아이디어도 서로 얘기하고 8급, 9급 이렇게 친구들은 잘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
음.
이제 그런 친구들도 만나고.
잘 알아보세요. 진짜 직원들이 원해서 하는 건지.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중간에 누가 끼어 있을 거예요.
네, 네. 아니, 그래서, 네.
팀장이나 누가.
제가, 아니, 9급, 8급 이런 젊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가니까 국별로 인원을 제한을 했거든요.
음,
그랬더니 과장님, 국장님 이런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과장님, 국장님들이 시장하고 자주 만나는데 굳이 여기 올 필요는 없잖아요.
자주 만나니까. 음, 음,
그래서 아니 왜 과장님, 국장님이 오십니까? 젊은 직원들 오게 과장님, 국장님은 오시지 마시죠. 그랬더니 저희 과장님이 뭐라 그러냐면 젊은 직원들 바쁘다. 주말에 한번 집에서 애랑 놀아줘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이러는데 우리가 정말 희생하는 거다.
음, 음.
과에서 착출은 해야 되는데 젊은 직원들은 집안일 보고 우리는 이제 애들 다 컸고 주말에 할 일 없으니까 과장 국장이 시장 커버하면서 고생하는데 시장님이 그걸 몰라주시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아, 그래. 오늘 뭐 긴 시간 아니었지만 좀 의외로 즐거웠어요.
네. 기대 별로 안 하고 오셨군요.
아니, 뭐 우리 시장님이 어떤 분인지도 정확히 몰랐고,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좋은 분이구나, 유능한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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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유, 고맙습니다.
음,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저는 사실 오신다 그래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기다렸거든요. 근데 기대한 보람이 있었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색다른 인터뷰 김보라 안성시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